와, 뭐야! 방금 딩거딜이 아니라 갈리오 딜이었는데? 뭐야? 설마 지랄하지 마라. 아니 씨, 이걸 진다고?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바로
아.
비롱사.
수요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와, 미쳤고요. 오백 개 고맙다 진짜로. 합의까지 왔네. 무슨 스타로 받아 이씨. 듣는 롤체 섭섭해한다. 진짜 운영덱 하니까 실화냐? 갈리오 삼성 찍고 팔 등이 맞냐? 갈리오 삼성인데 그냥 무조건 reroll만 하라는 거 아니야? 이러면? 방금 오징어가 그 뭐야 찬란한 총검이라 가지고 거기다가 럭스 삼성 쉴드랑 그래가지고 안 죽던데? 일단 reroll deck이 좋은 이유, 재난지원금. 재난지원금을 받고 어떤 아이템이 나오는지 빠르게 체크하고 그때부터 팰 수 있다. 그러니까 초반에 패는 것보다 후반에 패는 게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갔지.
이게 바로
아, 백 개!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미 부끄럽다고? <laughs>
짜련따님 별
합의돼서 열 개, 한 개, 한 개 가치가 높아졌기 때문에
A 영건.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진짜 노방종 어떻게 했냐? 다시 하라면 할 수 있을란지 모르겠네. 아! 자리가 부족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렇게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은데? 뽀삐 이기사 쓰는 것보다. 야, 빠, 빠게만 너 혹시 뭐 그 안 해놨냐? 질찻 안 해놨냐? 너 질찻 안 한 거 아니야? 뭔지. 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쓰레쉬 쓰는 애들이 많아? 왜 만날 때마다 쓰레쉬 들고 있네?
에라이 모르겠다. 쓰레쉬 끌리면 날라가면 안 끌리지롱. <laughs> 날라가면 안 끌리는 게 정설 인정? 오씨, 진짜 괜찮은데? 뒤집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해도 나쁘진 않겠다. 아씨, 모르겠다. 암살 하나 더 만들자. 유감까지 갈 수도 있겠다. 유감까지 가자. 그냥 씨. 암살을 누굴 줄까? 요건 좀 애매하네. 아니 둘 다, 얘네 둘 다 별로 안 날리고 싶은데 일단 보류해놓자. 이렇게 해서 좀 보류.
정의의 빛.
와, 씨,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세냐? 아니 칼리스타 날아가니까 개사기인데? <laughs> 잠깐만. 이, 이게 이건가? 이 자식 그동안 날지 못해서 슬픈 거였나? 와, 진짜 이게 답이었나? 아이씨, 너무 좋은데? 맞아, 근데 단점! 뒤집기가 필수라는 점. 이 다음에 신비나 유감 넣으면 되겠다.
강만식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만식이 형님 어서오세요.
카이바야 파비 축하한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이거 뭐야, 좀 이따가 한판 뜨시죠 형님? 그놈의 카이바는 안 하시면 안 되나요? 함 진짜 붙어보고 싶다. 그래. <laughs> 아니 이왕이면 유희왕 시켜주지. 희왕이라 하지. 하필 뭐야, 그래도 이인자야 카이바는. <laughs> 와, 씨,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진짜로? 아니 너무 좋은데? 아니 주싹이야. 맞아? 인피. 암살의 꽃은 인피지. 아니 진짜 요즘에 reroll deck밖에 없어. Reroll, reroll, 야스오 reroll. 나는 reroll meta가 차라리 낫다고 본다. 그래도 뭔가 좀 단순하니까. 솔직히 피관리 메타 되면 좀 게임이 루즈해져.
아! 됐나? 이제, 이제 더 넣을 거 없지? 상관없어. 어차피 방어력이 너무 높아가지고, 아니 쉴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네. 나이스. 여기 죽여. 그러면 나 이거 그냥 이기는데? 여기는 그냥 이기잖아. 그렇지. 죽어버려! 아, 잠깐만, 이거 잡히면 사는 거 아니야? 나이스. 진짜 이게 다 암, 암칼리가 답이었나? 나이스, 우리 팀. 어? 어? 아! 어떻게 이겼냐? 지는 줄 알았는데?
오백 개 감사합니다.
와, 까리충 오백 개! 일 등 so easy.